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점튜브 구독자 여러분. 다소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리게 된 점튜브 주인 김윤중입니다. 점튜브에서 이렇게 뭔가를 또 기획해서 하는 게 익숙하지 않은데 이렇게 하고 있는 저도 너무 신기하고 흥미롭네요. 또 날은 점점 더워지고 있지만 또 요즘 스타크래프트 판도에 차가운 겨울을 지내고 있는 종족이 있습니다. 각종 대회에서 결승전에서 언제부터인가 프로토스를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요. 도대체 왜 프로토스는 위기를 맞이했는가에 대해서 얘기해보고자 오늘 세 분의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자, 우리 또 처음으로 모신 게스트는 우리 보혜, 여성 프로토스 1등이죠. 예, 우리 보혜 게스트 자기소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프로토스 여성 1등 보혜라고 합니다.
오,
오, 1등.
아, 그 다음에 우리 또 최근 ASL 1등 프로토스죠. 예, 우리 또 도재욱 씨.
인사하면 되나요? 그냥 뭐 다 아시겠지만 도적이라고 하고요.
네.
저는 뭐 이번에 운 좋게 4강 갔지만 이제 뭐 더 열심히 해서 잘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 사람은 왜 여기 왜 왔는지 모르겠네요.
아, 예.
고도준 씨.
아, 안녕하세요.
예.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약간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아프리카 TV에서 약간 좀 스타 대학판의 노예를 맡고 있는 예, 고속도로 고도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모이게 된 이유가 솔직히 프로토스가 조금 최근 대회에서 많이 부진해요. ASL도 그렇고 뭐 테란 대 테란전만 지금 연속 두 번 나옴으로써 지금 뭐야 그 ASL 운영자들도 도대체 프로토스는 왜 못 올라올까? 그 관계자분들도 저한테 물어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 좀 토론을 한번 해보면서 왜 그런 건지, 아니면 맵 탓인지, 아니면 사람 문제인지 그런 것 좀 한번 이야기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또 그 ASL에서 ASL 12 변현제 선수의 우승을 끝으로 지금 13시즌, 14시즌, 15시즌 프로토스를 지금 찾아볼 수가 없어요. 우승을.
음,
지금 진행되고 있는 또 종족 최강전, 또한 테란이 8번 1등을 하고 저그는 7번 1등을 했는데 토스는 단 한 번도 우승을 못했습니다.
네.
어떻게 그 지금까지 이렇게 토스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도재욱 씨.
당신 때문이죠.
<laughs>
<laughs> 아니 AS 초대 우승자가 이렇게 뭐 하는 거예요 요즘에?
아니 근데 예. 근데 저는 어차피 관계가 없잖아요, 솔직히 재욱이 형님.
예.
예?
뭘 관계가 없어요.
어차피 그 잘하는 사람 누구냐 딱 뭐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뭐 도재욱, 변현제, 예?
네.
장윤철, 김택용, 딱 있잖아, 이 네 명. 이 네 명이 이끌어야 되는데 지금 이 네 명이 지금 성적을 못 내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 뭐 약간 뭐 대충 그래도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봤을 거 아니야. 왜 우리 프로토스가 계속 우리 종족최강전에서도 우승을 한 번도 못하고 최근에 왜 자꾸 재욱이 형도 뭐 그렇겠지만 왜 다른 토스들이 나만큼도 못 올라오고 왜 자꾸 떨어질까 이런 생각을 그래도 한 번쯤은 해봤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제 생각 말하면 된 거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즘에는 게임 자체가 초반에 상황 만들기 게임인데 약간 그 상황 만드는 데 있어서 뭐 요즘엔 토스가 약간 좀 약간 유닛 자체가 비싸다 보니까 상대방이 보고서 약간 좀 대응할 수 있는 그 delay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뭐 상대방이 뭐 멀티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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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다 있어가지고 그 초반 상황 만드는 게 좀 약간 힘들어지지 않았나 싶어요.
아, 초반에 상황 만드는 게 좀 힘들어졌다.
네. 네. 요즘 그 초반 상황 좀 굴리는 게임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약간 좀 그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초반 상황 만드는 게.
이게 약간 좀 정상급 이제 유저들에서 프로토스가 초반에 상황 만들기가 좀 힘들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보혜 씨는 약간 그 지금 역캠 그래도 또 담당하고 있잖아요. 요새 여자 또 스타판이 다시 흥하고 있고 또 그 여자들은 또 어때요?
네.
여성분들은 지금 약간 판이.
판이요?
네, 우리 뭐 남자들로 따지면 테란이 솔직히 좀 앞서고 그다음 저그 그다음 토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어, 근데 이게 진짜 확실히 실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토스가 너무 힘들어요.
네. 아, 프로토스가 많이 힘들다.
네, 왜냐면은 그 막 속업 셔틀이라든지 리버라든지 이런 좀 약간 난이도 있는 유닛을 만지는 게 쉽지 않잖아요.
뭐 리버 이런 거.
여캠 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초반에는 딱딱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laughs> 질럿만 쓰면 다 이기는데 이제 그 단계를 조금 더 뛰어넘으면은 다 힘들더라고요, 요새.
그렇죠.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좀 힘들다? 결론적으로.
그쵸. 아무래도 막 타이밍 맞기도 빡세고.
프로토스 여성분들도.
네.
저 오늘 고도준 씨는 고도준 씨는 뭐냐면 약간 이제 또 우리가 또 아마추어 분들도 많잖아요.
아, 네. 아, 그죠. 엄청 많죠.
아프리카판에.
네.
거기서도 약간 이제 좀 대표적으로 이제 뭐 유명한 또 동아리에 들어가 있는 그 어제도 또 좋은 결과 나왔잖아요.
아, 예. 저는 안 좋았는데, 예, 저는 안 좋았는데 팀이 이겼기 때문에.
네. 아, 어제 좀 철구 형한테 졌었나요?
예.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저는 안 좋았는데.
아무튼 뭐 그런 결과가 있었지만 그 또 여학생들도 많이 알려주면서 또 이제 솔직히 다양한 좀 지식들이 있잖아 지금.
네네네. 아, 그죠, 그죠, 그죠.
여성들의 뭐 수준 아니면 뭐 남자 프로게이머들도 뭐 게임도 많이 보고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프로토스 좀 어떤 것 같아요 요새?
저 티어는 근데 좀 달라요. 저 티어는 이제 그 약간 좀 못하는 역캠들이라든지 이런 티어에서는 토스가 좀 좋긴 좋은데, 이게 제가 궁금한 약간 시청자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저그나 테란은 잘하는 사람들이 수가 많아요. 상대적으로 토스보다. 근데 토스는 이제 도멘, 뭐 쭉신, 뭐 변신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이제 김윤중 나오고 윤수철 나오니까 이게 약간 좀 개념 공유가 좀 할 수 있는 사람의 풀이 좀 적지 않나 인재적으로.
음. 음. 아.
네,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어.
예.
그럼 지금 요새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러면 이제 보통 연습을 할 때 개념 배울 때 좀 뭐 메이저 프로리그나 뭐 유튜브 같은 걸 통해서 약간 좀 배우나요?
네. 네네.
아니면은 그냥 지금 있는 지식으로 좀
그렇죠. 배우려면 일단 메이저 맵는 꼭 봐야 되고요.
네.
맵을 딱 했는데 일단 지금 게임하고 있는 토스 화면이 나와.
아, 무조건 봐야 된다.
그럼 일단 들어가는 거죠.
어.
근데 이름이 김윤중이다.
오.
일단 다시 끄고.
아, 이 친구. <laughs>
<laughs> 도재욱 그냥 끝까지 보는 거죠. 예, 예.
도전에서 끝까지 보고.
예, 그렇죠.
하여튼 뭐 그런 게 좀 도움이 된다. 이제 위에서 이제 메이저 프로리그 같은 거, 개념 같은 거.
네. 아, 그럼요. 봐야죠, 봐야죠.
그리고 아까 그 우리 재욱이 형이 말한 것처럼 약간 현재 메타, 프로토스 현 메타 그런 거 봤을 때 조금 요새는 좀 별로 좋지는 않다 이런 거잖아요. 상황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보면은 이게 토스는 이제 이게 또 징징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사람들이.
근데 아까 그거를 이게 유튜브 촬영 전에도 좀 걱정을 했어요. 재욱이 형이 너무 찡찡거리면 또 욕 많이 먹지 않나.
예.
음.
네, 근데 이제 그
네.
토스는 솔직히 말해서 초반에 약간 그 즉흥적인 러시가 좀 쉽지 않아요. 왜냐면 유닛 자체가 비싸고 막 delay 걸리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저그는 larva 모았다 갑자기 저글링 뽑아서 올인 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히드라 모아서 칠 수도 있고, 테란은 뭐 이제 뭐 전진 팩토리 이런 것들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토스는 일단 딱 정해진 틀 내에서 해야 되는 그런 게 없잖아 있어요.
음.
왜냐면 그 틀 내에서 이제 뭐 zealot 찌르기에서 이득을 본다던가 그런 거밖에 없는데, 사실 그런 게 상대방이 대응만 좀 잘하다 보면 금방 이제 뭐 약간 사이즈가 안 좋아지니까.
근데 요즘 보면은 저도 근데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그의 선두주자가 솔직히 짭제가 조금 있잖아요.
그렇죠.
빌드도 알아서 발명하고 솔직히 3회 2회 이런 것도 짭제가 이제 테란전도 2회로 완전 결정 내버리고 하는데 프로토스는 조금 딱히 생각나는 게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런 사람도 많이 없어. 그나마 변현제? 이 정도, 그나마 뭐 저그전 이제 3게이트 하면서 가스 빨리 짓고 성공업?
현재가 좀
딱 거기서 멈춘 것 같은데 뭔가 새로운 메타 같은 게. 맞죠?
그 다음에 뭐 이제 방 2업 정도, 방이업.
아, 방이요. 맞아, 맞아.
저그전 방 2업을 먼저 땡겨가지고 좀 단단하게 하는 그 정도에서 지금 멈춰 있긴 한데, 이게 노력을 안 하는 게 아니고 뭔가 좀 조금씩 변화하는 것 같아요. 되게 조금씩.
아, 노력은 안 하진 않는데 뭔가 크게 변화하기는 좀 힘든 종족이다.
예. 예.
약간 이렇게 보시나요?
예.
냉정하게 그냥 딱.
조금씩 변하다 보면 조금씩 맞춰가는 느낌?
아니 그 또 보혜 씨도 약간 그런 것 좀 느껴질 거 아니에요? 아, 좀 위에서 남자 우리 그 좀 잘하시는 분들이 조금 뭐 다양한 빌드나 좀 새로운 메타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좀 약간 왜 이렇게 우리 종족은 약간 발전이 없지? 약간 이런 생각 든 적 없나요? 솔직히?
그 프로토스여서 저는 이해합니다.
<laughs>
하하.
아, 왜냐면 진짜 발전할 수가 없어요.
발전이 좀 힘들다.
제가 봐도.
근데 테란들은 막 뭐 이재호 보면은 뭐 저그 나갈 때 막 갑자기 발키리 메카닉하고,
아니, 그렇다고 뭐 저희가 스카웃을 쓸 수도 없잖아요. 막 스카웃 쓸 수도 없고 뭐 웹 이런 것도 할 수도 없고.
최대한 저희는 발전을 저는 이해합니다.
아, 이게 발전을 어쩔 수 없이 못하는 거다.
아, 프로토스의 그 약간 한계 약간 그런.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면 각 종족마다 좀 약간 안 쓰여지는 유닛들이 있잖아요.
도준 씨는
토스는 그 비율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사실.
음.
약간 이렇게 종족전마다 안 쓰는 유닛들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생각이 좀 안 돌 수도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토스가 약간 보수적인 분들이 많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네, 애국분도 있고, 예, 그래서 약간 좀 머리가 안 도는 게 아닌가, 이런 소신 발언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보수적인 사람들이 많다? 근데 보수적인 프로토스 김택용 좀 대표적이지 않나요? 약간 변화된 거 싫어하고.
머릿속에 김태경이 형이 있어가지고, 예, 꺼냈는데, 예, 그죠, 그죠.
그렇죠. 프로토스 하면 뭐 김택용 이제 도재욱 이렇게 있는데,
거기는 이제 진짜 보수적인 거고, 그냥 보수적인 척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토스 여기 있고. 예, 예.
아니, 난 또 궁금해. 재욱이 형.
어.
태경이 형은 보수적이라고 자기가 늘 말하잖아요. 좀 변화되는 거 싫어하고. 재욱이 형은 약간 어떤가요, 스타일이? 좀 약간 좀 받아들이나요? 아니면 뭐 애들 거를, 아니면,
그러니까 나는 이게 좀 프레임이 잘못 씌워졌는데 나는 그 옛날부터 그 어떤 커뮤니티에서 내가 그런 얘기 했어.
예.
그러니까 도재욱은 누가 뭐 말해도 받아들이지 않는다.
어떤 거요? 오, 약간 꽉 막혔다 이런 거?
다크아카 써라고도 안 쓴다고 뭐 쓰레기라고 한다. 근데 그리고 지가 쓴다 이런 말 많은데
아.
<laughs>
그게 아니고 나는 그때 그렇게 말했어요.
<laughs>
다크아카 정석화가 힘들다. 그래서 저는 좋은 건 받아들이고 아닌 건 안 된다고 해요. 근데 이제 저는 옛날 게임할 때 그랬거든. 나는 그냥 뭐지? 내가 빌드 조립한 거 되게 좋아했어. 순서를 빌드를.
아, 딱딱딱 맞춰가지고.
오.
맞춰가지고.
아, 그래서 옛날에 막 12분 200 이런 것도 재욱이 형이 유일하게 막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런 얘기 있었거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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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난 그래서 완전 그 순서를 맞춰서 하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예 그냥 즉흥적인 것보다는.
아, 그럼 대회 준비도 그럼 혹시 약간 그런 식으로 준비해가지고 나왔어요?
그치. 난 무조건 인구수 외웠어.
와,
그냥
와, 그래서 보고 배우기 제일 편한 프로게이머 중 한 명.
오.
내가 이때 이 시간에 유닛이 얼마 있어야 되고 게이트 몇 개 이걸 무조건 외웠어 그때.
오, 나는 진짜, 근데 우리 STX는 그런 프로토스가 없었어.
그래 보여요.
이거, 아, 진짜.
아, 진짜로.
아니, 너 진짜, 너 잠깐만 왜 나왔어?
아, 하는 거 보면 그래 보여요.
아니, 나 말고 이제 우리 위에 토스 뭐, 김구현이라든지 이거 잘했으니까.
<laughs> 저 이러려고 나왔어요. 예. 예. 아, 예, 예.
완전 사파잖아.
근데 그렇게 게임 안 했거든요. 그냥 무조건 약간 이제 어떤 식으로 걔는 했냐면, 그냥 항상 그 뒤에 견제를 해가지고 이 타이밍에 견제를 해야겠다. 막 이제 속셔를 쓰면은 투탭 투다크를 이 타이밍 나가면서 반대쪽으로 돌리고 막 이런 거를 연구했어요.
음.
그러니까 견제를 어떻게 하냐 이런 거.
어. 좀 스타일이 다른 것 같아. 나는 근데 그거였어.
진짜.
그냥 왜냐면은 그렇게 하면은 게임이 매판 다르니까 시나리오 다르잖아.
와, 근데 이거, 맞아, 걔는,
털릴 수도 있고 안 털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나는 그거를 완전 그냥 처음부터 내 시나리오도 만드는 거 좋아했거든.
아, 오. 약간 머릿속이 도식화한 그런
오,
어.
느낌이네요. 근데 약간 T1 토스분들이 약간 그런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맞아.
예.
태경이도 완전 그런 스타일이야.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정해진 수순대로 딱
예. 맞아요. 딱
아,
하는 느낌.
그 순서였고.
맞아. 딱 하는 거 그렇게 하는 거 같아.
그래서 상대적으로 보수적인 소리를 듣지 않나.
음.
예.
점쌤 무슨 스타일이세요?
저는 솔직히 그런 거 아예 생각,
사파도 아니고 정파도 아닌.
아, 나 저 딱 말씀드릴게요.
아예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지독한 스타일.
아니 지독한 게 아니라 저는 그냥 딱 그거예요.
예.
그냥 probe 계속 만지작거리면서 몇 번.
<laughs>
아니 진짜 프로게이머 중에 이렇게 probe를 많이 어루만지는 사람 없어요.
<laughs>
여자친구인 줄 알았어, probe가.
어. 앞마당에 끼면 드래곤 <laughs>
드래그를 몇 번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저는 약간 어떻게 보면 도제욱이에요.
그냥 나 똑같은 결이야.
약간 이제 조금 못하는 도재욱.
어.
예?
정석적인.
아 진짜 그런 거 좋아해요.
음.
아, 근데 진짜
아,
약간 그 약간 정정당당한
정석적이긴 하죠.
음.
느낌으로 싸우는, 비겁하게 약간 변현제 장윤철처럼 비겁하게 싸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당신은 어떤 스타일이에요?
저는 원래 사파였거든요.
원래
완전 저는 그냥 한방 모으지 않고 그냥 아 견제 견제 견제만 했는데 그러니까 게임을 못 이기더라고요.
음.
맞아. 근데 그렇게 하면 진짜
그래가지고 정파 쪽으로 이제 스타일을 좀 바꿨죠. 저는.
음. 아니 근데 너는 무슨 스타일이야?
저요?
<laughs>
저는 무슨 스타일이죠? 아, 저는 사실 근데 저는 아, 그건 맞는데, 저는 좀 정파적인 게임을 하면.
게임을 아니 근데 애초에 게임을 안 하시잖아요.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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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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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I wanna be loved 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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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use I wanna be loved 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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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be loved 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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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